여러분, 사부 리그에서 뛰던 선수가 진짜 단 몇 주 만에 월드컵 스타가 된다? 이거 완전 영화 같은 얘기 아닌가요? 오늘 한국 축구의 혜성처럼 나타난 새로운 영웅, 바로 이승원 선수의 진짜 믿기 힘든 성장 스토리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진짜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니, 대체 어떻게 사부 리그에서 뛰던 선수가 그렇게 짧은 시간에 월드컵 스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이 엄청난 반전 드라마, 그 비밀스러운 여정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이야기, 무명의 시작입니다. 뭐랄까, 모든 영웅 스토리가 처음부터 화려한 건 아니잖아요. 이승원 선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오히려 처음엔 빛보다 그림자가 더 짙았다고 해야 하나? 남들이 잘 가지 않는 길, 바로 그 막막했던 시작점에서부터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여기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와, 진짜 파란만장합니다. 고등학교 때 엠브이피까지 하면서 아, 이제 프로다 했는데 바로 그 순간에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발가락 부상으로 계약이 그냥 취소돼 버린 거예요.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었겠죠. 하지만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재활하고 대학 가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에 강원에프씨랑 계약을 딱 맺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언더독 스토리의 진짜 시작은 바로 이 뼈아픈 시련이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 모든 일이 있기 바로 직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이승원 선수는 일 군도 아니고 강원에프씨 B팀 소속으로 사 부 리그, 케이포 리그에서 뛰고 있었다는 거예요. K리그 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고 무대랑은 와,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죠? 정말입니다. 하지만 있잖아요. 어둠이 깊으면 새벽이 가깝다는 말처럼 바로 그때 그의 축구 인생을 그냥 통째로 백팔십 도 뒤집어버리는 엄청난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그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된 무대, 이천이십삼 유이십 월드컵이죠. 자, 화면에 보이는 저 숫자 칠, 이게 뭘까요? 이게 정말 대단한 숫자입니다. 당시 대표팀 주장이었던 이승원 선수가요, 우리 팀이 넣은 열 골 중에 무려 칠 골에 직접 관여했다는 겁니다. 삼 골 사 도움, 이건 뭐 그냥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팀 공격의 엔진이자 심장 그 자체였던 거죠. 여기서 진짜 눈여겨봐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도움 기록입니다. 무려 사 개. 이걸로 세계적인 유망주들 다 제치고 당당하게 대회 도움왕을 차지했어요. 그 날카로운 퀵키랑 패스, 이게 세계 무대에서도 그냥 제대로 먹혔다는 증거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대회 최고의 선수 삼 위에게 주는 브론즈볼까지 받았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한국 선수로는 이강인 선수 다음으로 역대 두 번째고요. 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최초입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몇 주 전까지 사부 리거였던 선수가 메시나 포그바 같은 선수들이 받았던 그 상을 탔다는 게 이건 진짜 만화보다 더 만화 같은 이야기예요.
이 표를 보면 월드컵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한눈에 딱 보입니다. 월드컵 전에는 K리그 원 출전이 아예 없었어요. 영 회. 사 부 리그에서 뛰었죠. 그런데 월드컵 끝나자마자 바로 일 군 데뷔하고 팀의 핵심 선수가 돼버립니다. 진짜 인생 역전이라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거 아니겠어요?
자, 월드컵 스타가 됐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바로 다음 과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군 복무. 사실 많은 선수들한테 이 군 복무 기간은 경력이 좀 멈추는 시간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승원 선수한테는요, 오히려 자기를 증명하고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그런 담금질의 시간이 됐습니다.
군팀인 김천상무에서의 기록을 한번 볼까요? 와, 그냥 쉰 게 아니에요. 서른두 경기나 뛰면서 도움을 여섯 개나 기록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나는 유이십 월드컵 반짝 스타가 아니다. K리그에서도 바로 통하는 실력이다 라는 걸 그냥 실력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군대에서 한 단계 더 레벨업한 이승원 선수는 이제 본격적으로 K리그를 씹어먹기 시작합니다. 그냥 잘하는 유망주를 넘어서 리그 전체를 흔드는 페놈, 그러니까 경이로운 선수로 완전히 자리매김하는 순간이 온 거죠.
이것 좀 보세요. 말이 안 나옵니다. 한 시즌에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탔어요. 특히 팔월, 구월 두 달 연속 수상은 K리그 역사상 딱 세 명밖에 없었던 엄청난 기록입니다. 이게 뭘 뜻하겠어요? 그냥 그 시즌은 이승원의 독무대였다 이겁니다. 얼마나 꾸준하고 압도적이었는지 딱 보여주죠.
그리고 결국 그 엄청났던 시즌의 화룡점정을 찍습니다. 바로 K리그 최고의 신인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영플레이어상의 주인공이 된 거죠. 이걸로 이승원 선수는 이제 명실상부 K리그 최고의 영건으로 이제 내 시대가 왔다고 모두에게 선언한 셈입니다.
자, 사 부 리그 선수에서 K리그 최고의 영권까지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죠? 하지만 이승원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그의 눈은 더 높은 곳, 바로 태극 마크를 다는 그 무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행보를 보면 정말 정상으로 가는 계단을 착착 밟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먼저 꿈에 그리던 A 대표팀 데뷔를 했고요. 그리고 K리그 영플레이어상을 거머쥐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군 복무를 마치고 친정팀 강원에프씨로 돌아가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모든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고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유이십 월드컵에서는 이강인이라는 선배의 발자취를 따라서 멋지게 개인상까지 받았죠. 자, 그렇다면 이제는 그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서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사부 리그에서 시작된 이 기적 같은 이야기, 과연 다음 챕터는 어떻게 쓰일지 정말 너무 기대되지 않으세요?